안녕하세요. TV리규의 리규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오랜만에 랭이님이랑 같이 좀비러쉬, 좀비 어택? 뭐 이런, 네, 좀비 어택 그런 게임을 할 건데, 일단 오늘 냉이님이랑 같이 하게 된 이유는 우연이에요.
좀비 attack, 좀비 attack. 오, level up, level up 했다. 시끄러워!
자, 우연이고요. 오늘 우연히 만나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말버릇 보소. 말버릇 보소. 탱크 좀비다. 뒤에 있어.
뭐야, 이게 데미지 안 입어. 아! 오, 깜짝이야. 오, 오류 걸려, 오류 걸려, 오류 걸려.
렉이죠.
니도 오류 걸렸다.
뭔 소리야. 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자,
야, explosion 좀비를 폭발! 아!
Fast 좀비야, fast 좀비.
Explosion 좀비도 있었어. 왜 아까 터졌잖니? 왜 밑에서?
갑자기 오지.
아이, 이상하네.
오.
싸워야지. 아이,
자, 일단은 냉이님이랑 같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왜 레벨업 28. 제 맞춰볼게요.
level up 32.
아, 안 맞네.
뭐야, 왜 안 맞지? 응? 우지로 싸워야지. 왜 안 맞아? 어딨지?
아니, 너무 오류가 나서 이게 맞추기가 어려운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지금 맞추고 있고요. 피도 지금 얼마 없거든요. 오케이, 웨이브 끝났고요.
아, 언제 끝나?
이제 웨이브 8. 자, 일단 체력을 좀 아낄게요. 탕탕탕 탕탕탕.
오케이, 제가 됐고.
현재 6.64K 있고요. 여기 돈으로.
전 437원이고요. 돈이 없어요, 돈이.
오, 엄청 많네.
탱크 셀러몬스터 손에서. 오케이, 죽었고요. 돈 빨리 써요!
쓸 거야.
좋은 총을 사야지.
나 한번 칼로 싸워보겠습니다.
그 basic knife로 뭘 어쩌라고.
베이직 나이프도 반피달아, 얘네.
나는 fire sword야, 한 방이야.
오, 세다. 많이 죽였긴 한데. 죽겠다.
그리고 제일 센 거 알려줄까?
뭔데요?
Earth Sword라고 있는데요, Earth Sword.
지구? 지구검?
네, Earth Sword라고 있는데 그거 공격력이 별이 5개예요, 공격력이.
와, 대박이다.
근데 스피드가 1이에요.
살려주세요.
예, 어쩌라고요.
야, 얘 왜 갑자기 오냐? 뭐, 어딨어? 왜 안 맞지?
이게 오류가 지금 약간 걸리면서.
어딨어? 어딨어? 어디서 오는 거야? 모르겠다. 언제 이렇게 몰랐어? 나 피 왜 이래?
그죠, 그죠? 좀 이상하죠?
나 피 왜 이래? 응? 뭐라 준비해야지.
오, 왜 이래, 왜 이래.
렉.
오, 오, <laughs> 오, 오, 오.
남평화의 산.
죽었어요?
네, 저 죽어서 여기 있잖아요.
아, 설마 저 쫓아오시는 건 아니겠죠?
이모 이미 죽으신 것 같은데.
오, 대박.
그냥.
아직 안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크리스찬.
아, 웨이브 cleared야.
크리스찬?
아, 나 좀비, 좀비, 좀비. 나 좀비 맞니? 시작한 거 맞아요?
네, 시작했어요, 지금.
왜 타임이 168에서 멈춰있죠? 시간을 지배하는 자! 아, 시간이요.
자, 일단 저 지금 계속 싸우고 있고요.
뭐죠?
아니, 지금 이게 잠깐 오류가 나가지고.
뭐야, 리뷰TV 왜 저기 있어? 왜 시작했어? 언제?
오케이. Wave complete. 보스인가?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님 어디 있으셈?
저기 있잖아, 왼쪽에.
저거 님이?
보스다, 보스!
어?
보스 잡으러 가요, 보스.
네. 어디 저거서. 처음엔 그 엄청 거대한
요, 걔 여기 있다.
어디인데? 왜 내가 거기 있어? 아, 드디어.
난 가고 있다. 자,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원래 위치가 뜨는데, 그죠?
이쪽이잖아. 저쪽 있어. 저쪽에 있잖아. 저쪽에 사람들 있잖아. 저쪽에 있네. 메가탱크.
어디에 있는지.
뭐야, 내가 쏘고 있는데 피가 안 따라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원거리 샷 소리 들린다. 맞는 소리. 자, 어제도 말했지만 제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쩌라고요.
오, 피가 안 달아, 나도.
나도 렉 걸려갖고 피가 안 나.
오, 뭐야, 사라졌어.
오, 야, 내가 계속 쏘고 있거든?
저도 계속 쏘고 있거든요.
엄청 쏘고 있어, 나.
오, 엄청 단다, 엄청 단다. 또 멈췄다. 오, 또 엄청 단다. 빨리, 빨리 맞춰. 오, 오, 오.
뭐야, 언제 이렇게 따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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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맞았네. 오. 아우, 또 안 딴다.
바로 앞에서 쏘고 있어. 나이프로 해야겠다. 나이프로 해야겠다, 나. 나이프로 한다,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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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아! 오, 갑자기 세졌어, 얘. 뭐야. 아! 뭐야, 죽었어. 아. 자, 하지만 제가 거의 다 죽여놨기 때문에, 냉이님께서 조금만 해주신다면 뭐.
이거
근데 진짜 제가 다 죽여놨거든요? 칼로 엄청 휙휙거렸어요. 희생한 거나 마찬가지죠?
천도 안 따랐는데요.
저 만 달았는데, 만?
오!
진짜. 당신이 완전 못했는데.
나 지금 우지로 계속 쏘고 있거든. <laughs> 오케이, wave clear.
Wave clear.
Level up. 나 level up 했어요.
네. 갑니다.
여기 TV 저기 있다. 근데 너 왜 하늘을 걸어 다니니?
네가 이상한 거예요.
님은 왜 거기 있으세요?
오케이, 돌아왔다, 돌아왔다.
오케이, 나 지금 돌아왔다. 야, 여기 아니잖아! 여기가 아닌데, 잘못 돌아왔네.
뭐야, 뭐야, 점프했어. Basic knife.
얘들아, 저기 좀 비켜줄래? 이 형님이 조금 기분이 나쁘지 않네요. 근데
왜요?
이렇게 말이 없는 방송은 처음이네요.
그러게요. 진짜 목이 안 좋고 지금 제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오케이, level up.
저는 일단 레벨 30 거의 다 가고
저 레벨 34요.
있고요. 지금 죽었어요.
탱크 좀비가 방
웨이브 컴플리트. 자, 바로 넘어갑니다.
cleared거든요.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그건. 오! 오! 여기서 sniper를 하면 아주 짱이겠는데? 오, sniper 총 사고 싶다. Sniper 사고 싶어요. 아, 여기서 쏴지네. 이거나 맞아라.
말없는 방송 리규TV. 아니, TV리규.
TV리규 노잼이다, 역시.
뭐라고요?
<laughs> 싫어요와 구독 취소 꼭꼭 부탁드립니다. 꼬꼬 꼬꼬꼬꼬. 뭐지? 이 녀석들 기분이 나쁘고. 탱크 demon 나왔어.
오, 엄청났다. 죽였다. 오, sand, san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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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죽였고요.
아! 언제 죽었지? 응? 왜 죽었지?
그러니까 이상해.
사고 싶어. 뭐, shotgun 있어.
오류 걸렸다.
Shotgun 있어. Blaster도 있고, machine gun에다가, Fairy cannon, 토치. 플레이트, 왜 이렇게 많아? 나이프는 뭐,
다 사라졌어.
Fireband, Ice Dragon, Venom Shock, Leaf Sword, Dark Heat.
자, complete 됐고요. 시작합니다. 다음 판. 웨이브 14.
제일 센 게 Epic Red Sword요. 아, 뭐야, 다시 들어가야 돼. 아,
와이파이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IP 타임으로 바꾸고 올까요?
아니요.
아니, 바꿔올 거야.
아, 죽었다.
Please reconnect. 다시 나갔다 들어오면 되죠.
자, 오늘 일단은 이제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35 되면 이걸 얻을 수 있다.
그거 다 샀어요?
얻은 거예요.
어떻게 얻은 거예요?
원래 얻을 수 있어요.
원래 그거 사야 되는 건데. 하.
얘로 할까?
그냥 스피드만 센 건데, 뭐야. 이런.
얘로 할까?
뭐예요?
오! Earth Sword 쓸게요.
데미지가 엄청나긴 하죠.
뭐야, 나 망했어요.
왜요?
다시 들어갈게요.
네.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뭐가요?
움직임이요.
몰라요?
응?
킬 635. 대박.
아.
시작합니다. 자, Earth Sword로 마지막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짜 세다는 검인데,
뭐야?
오, 데모 왔다.
당신! 제가 잘못하고 unfriend 해버렸어요.
아.
그래서 지금 프렌드 목록이 없어요. 하하하하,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죠.
빨리 들어오세요.
중계 해설을, 예?
들어오세요.
못 들어온다고요.
들어오세요.
못 들어간다고. 어? 저기요, 제 말이 말 같지 않아요?
네, 말 같지 않아요.
나쁘네, 인성부가. 갑자기 또 렉 걸리네, 역시.
아, Earth Sword.
뭐하니, 이거, 너 거기서.
슥. 제발 풀려라. 풀려.
풀릴 때쯤은 죽어 있을 겁니다.
뭐야.
아니, 죽었잖아요.
그래, 뭐야. 와, 이러래요, 뭐. 자, 어쨌든 오늘 냉이님이랑 함께 ROBLOX 한번 해봤는데요.
이러네요.
오늘 영상 매우 목소리가 없는 영상이었지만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 취소! 싫어요와 구독 취소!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싫어요와 구독 취소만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